이번에 할 게임은 The Good Time Garden. 스팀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고요. 무료라서 가져왔습니다. 예. 무료 아니었으면 안 가져왔어. 무료 공짜라고? 실수로 스크린샷 찍었습니다. 소리염. 소리 좀만 더 키우고요. 소리 잘 안 들리면 말씀해주세요. 그리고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예! 아니 미친 뭐야 이거 가랑이 사이에. 너 남자아이구나. 스페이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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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스페이스바 말고 없습니까 이거? Z, C, X. 아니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주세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R, E, W, Q, F, V, D, Shift, 스페이스바, 엔터. 아니 키를 안 알려줘. 어? 뭐야 이거? 오, M. M 누르면 이렇게 모내기 할 수 있어요. 모내기. 그래서 뭐 어떡하라고. 어이. 왠지 이거 상호작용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뭐야? <laughs> 어우, 세상에.
Dripping. Mmm.
N 누르니까 헤헤! 오줌 발사!
Moist.
Moisturizing. Oh my god.
Ooh, dripping.
예. 좋아요, 갑시다.
Mmm.
아주 아기자기하니 게임이 귀여운걸? 버섯이잖아?
Catch me. Pick me up.
어? 주웠어. 예! 가자! 너네 도도도도도도도. 뭐야, 갈라고? 싫어! 내, 내 거야.
Woo!
<laughs> 미친, 갑자기 엉덩이 돼버렸어. 아위, you better not stop now. 뭐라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로 지나가라고? 고마워. 갑시다. 나나나나나. 여기 어디지? 굉장히 고구마같이 생겼다. 아, 너도 물 줄게, 나무야. <laughs> 어우, 어우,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Oh, you've come to look at my bird eggs, have you?
어머, 깜짝이야. 안녕?
What do you want with me, a bird, and my bird eggs?
어? 나무에 물 주니까 자랐어.
Oh, a tasty treat for me to eat and slide down my slippery bird beak.
야!
Oh, the juices sliding down my big bird beak.
야! 야! 이 새끼 미쳤나봐! 이, 이, 이 새끼 수컷이야. 도망가! 도망가! 어. 어, 뭐 계란 후라이 돼버렸네? 일로와. 물 줘. 그렇지. 가자! 이 계란도 쟤한테 먹이면 되나? 누나 계란 먹을래? <laughs> 어우, 누나 괜찮아? 자, 이제 사슴벌레 확인하러 갑시다.
Oh, it feels lovely.
Oh, it feels bad.
Oh, yes.
No.
이상한 추임새 넣지마 미친 새끼들아. 아, 씨, 깜짝이야.
Ooh, hello there.
Hello there. We're parents.
어? 예, 가자. 이게 뭔 개같은 게임이야. 세상에나. 다 먹어. 누나 턱에 엉덩이 자랐어. Mother's milk. 이번엔 이쪽이야? 오케이. 좀만 기다려. 내가 더 맛있는 걸로 가져올게.
Oh, hello there, young man. It's okay. Don't be so shy.
안녕하세요.
Ooh.
Come and rub my belly.
Ooh.
Oh, you've got it. Oh, that one looks nice.
예, 행가래도 태워줄 수 있고요.
Take good care of him.
가자, 콩나물.
Bye.
점점 마탱이가 가고 있는데? 오, 젊고 신선해. 뭐임? 또 이쪽이야?
Oh, hello there, baby dick.
한 마리 더 줘! 더 줘! 더 안 주네. 자, 여기서 교훈 하나 얻었죠? 땡깡을 부린다고 일이 해결되진 않는다. 예. 아, 걸어다닐 때마다 저 가운데 달려있는 거 흔들흔들거리는 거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너 물 줄까? 자.
Mm. Wet.
<laughs>
It's good to be wet.
예. 이거 가져간다. 불만 없지? 행가래 한번 해주고. 좋았어. 너 이름은 삐삐야. 알겠어? 예. 삐삐야 좋아? 헤헤. 난 너와 함께 여행할 수 있기에 행복해. 우리 우정 포에버 영원히 가는 거야. 어이구 손이.
누나 뭐야? 또 이쪽이야? 그 뒤에 뭐가 더 있나 본데요? 예, 가자! 이런 목적성이 확실한 게임. 싫지 않거든요? 덜렁거리는 거 빼면은. 지금 보니까 코랑 똑같이 생겼네. 그죠? 밑에 이제 코를 하나 더 달고 있는 거지.
It's good to be wet.
이게 아닌가? 이제 뭐 더 이상
Mm, it's good. It's good to be wet.
뭐가 없는걸요? 이쪽이 아닌가 봐요? 다시 돌아갑시다. 호잇! 여기도 길이 나 있는 건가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건가요? 오! 예!
Oh no. You must help me, my son. You must help me, my son.
조용히 해. 물 줄게.
There isn't much time.
물 줄게.
Please.
물 줄게. 물, 물 더 줄게.
Oh, why are you doing this to me?
물 더 줄게.
It's too... Uh, I can't feel my
예. 가자. 너 이름은 뭐가 좋을까? 너 이름은 나비야.
I can't see.
나비야 가자. 우리 우정 영원히 변치 않는 거야. 알겠지? 행가래 한번 태워줄게. 자, 신나지? 행가래 얼마짜리인 줄 알아? 꺼져버려. 꼴도 보기 싫은 거. 하나 더 갖다 달라고? 그만 먹어 누나. 그만 먹어. 맨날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그렇게 처먹기만 하니까 디룩디룩 살찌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아니야. 밖에 자아성찰을 해버렸다. 헐, 똑같이 생겼어. 대박. 아빠?
I'm so proud of you, baby dick.
아니 이건 또 뭐야? 예!
Mm. Oh, hello. Ah, I feel sick.
너 누굴 데려가야 되는 거지? 얘인가?
I can see his butthole.
일로와. 일로와. 더 때려야 되나?
I can see it too. We can see your butthole.
얘가 얘가 아닌가 본데요? 얘인가?
Butthole man,
얘도 아닌가?
Whole man, butthole
넌가?
butthole man, butthole
man,
얘인가?
man, butthole man, butthole man, butthole man.
butthole man, butthole man, butthole man. Butthole,
버트홀맨?
Butthole, butthole, butthole,
butthole, butthole,
조용히 해!
buttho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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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thole.
아, 아, 나 이곳에 나가야겠어. 물을 줘야 되나? 아니 집어지는 얘가 없어요.
Where are his friends? We're his friends. His best friends? His best friends!
어? 아, 얘 따라오는구나. 예. 버트홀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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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트홀맨. 아빠 나 친구 사귀었다. 버트홀맨.
We're going on holiday. We're going on holiday.
빨리빨리 와. 누나 나 친구 만들었다.
In here, on holiday. Forever.
들어가.
Forever!
엄마야. 끝이에요? 내 머릿속에 이 게임이라고는 달랑달랑 거리던 것과 소리가 굉장히 찰졌던 것밖에 기억이 안 나. 미친 뭐지? 스팀에서 보니까 굿즈도 팔고 있던데. 오, 게임이 꺼졌습니다. 이런 쓰레기 게임.